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당뇨생활 야수입니다. 오늘은 푸라닭 고추마요 치킨을 먹고 혈당의 변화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푸라닭, 그 푸라닭 중에서도 가장 유명하다라는 고추마요 치킨, 드디어 먹게 됐습니다. 푸라닭 치킨 드셔보셨어요? 푸라닭 치킨은 배달이 이런 식으로 와요. 고급지지 않습니까? 포장도 아주 기가 막혀요. 현재 시간은 10시 정도 됐고요. 오늘의 영상은 야식을 먹고 혈당 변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혈당은 어떨지, 다음날 아침 혈당도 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한 마리는 아니고 반 마리거든요. 맘 먹고 먹으면 한 마리 충분히 먹을 수 있는데 반 마리로 가야겠죠? 잘 먹겠습니다. 어우, 맛있는데요? 소스가 아주 독특한데요. 고추마요. 어우, 살짝 매운데? 여러분 뭐 보험은 잘 챙기고 계시죠? 당뇨 진단 같은 거 받기 전에 다 챙겨놓고 정비하시고 그러면 참 좋은데, 당뇨 걸릴 줄 알고 살지는 않잖아요. 근데 막상 당뇨가 걸리고 나면 이 보험 드는 게 애매해요. 그게 일반 보험은 거의 가입이 힘들고 유병자 보험으로 가야 되는데, 유병자 보험은 또 제한도 많고 보험료가 비싸기도 하고 딜레마입니다. 딜레마. 그렇다고 안 들 수도 없고. 그래도 요즘은 당뇨가 있어도 들 수 있는 그런 실손보험 같은 게 나왔다고 해요. 나왔다고는 하는데 또 그게 또 옆에서 누가 막 이렇게 짚어주면서 막 얘기를 하는데 혼이 빠져나가는 느낌, 무슨 얘기인지 잘 안 들어오고 그런 경우가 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번에 시그널플래너, 이 시그널플래너 앱을 통해서 저도 제 보험 한번 살펴봤어요. 제 정보만 집어넣었더니 현재 저의 보험 가입 상태나 한 달에 내는 보험료, 제가 받을 수 있는 보험금, 또래 평균하고 비교해서 부족한 부분, 암 쪽에는 보장이 잘 돼 있는데 뇌혈관 쪽에는 보장이 안 돼 있다, 뭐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해주고 분석을 해주더라고요. 누가 옆에서 얘기해주는 것 자체가 너무 부담스럽고 <laughs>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앱을 통해서 이렇게 하니까 괜찮던데요. 가입 강요, 무언의 푸시 그런 게 느껴지지 않는 상태에서 이런 거를 다 볼 수 있다는 것도 되게 만족스러웠거든요. 여러분, 당뇨 진단을 받기 전이다, 그런 분들은 이제 유병자가 되시기 전에 시그널 플래너로 내 보험을 한번 살펴보시고 재정비를 딱 해놓고 그리고 나서 검진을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시그널 플래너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고요. 다시 한번 치킨을 먹어볼까요? 근데 이 정보 이거 되게 오늘 되게 괜찮은 정보인데요. 내 보험의 현재 상태를 다 파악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도 소개해드리고, 야식을 먹은 다음날 아침에 혈당은 어떨지 이런 것도 와, 진짜 상당히 유익한 채널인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소스가 진짜 이거 다른 치킨들하고는 많이 다른데요. 좀 많이 독특한 소스인데요, 이거.
여기 들어간 이 고추만 안 먹으면 그렇게 딱히 매운 것도 아니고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근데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저녁밥을 먹고 혈당이 다 떨어지길 기다렸다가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야식에 대한 혈당 정보를 제대로 전달드리기 위해서 밤에 별로 땡기지도 않는데 이 야식을 먹는 그런 제 마음을 아십니까? 침만 갑시다. 그리고 진짜 보험 얘기도 PPL이라서 하는 얘기도 하지만 보험은 진짜 탈 때가 되잖아요. 그러면 와, 세상에 보험보다 더 든든한 그런 친구도 없고 그런 것 같아요. 보험을 꼭 들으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한번 짚어보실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고추를 먹지 않는데도 고추에 이렇게 붙어 있다 보니까 매운 게 좀 이렇게 배어 있긴 하네요. 좀 아쉬운데요. 다음번에도 또 마녀가 시키겠지만 배달시 요청사항 이런 거에다가 할라페뇨 필요 없으니 넣어주지 마세요. 아, 아니구나. 마녀랑 같이 먹었으면 이거 고추 마녀가 먹었을 건데 야물게 고추만 모아다가 이렇게 마녀 줘야겠는데요. 아무튼 오늘 PPL이 들어와가지고 많이 당황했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보험 가입 전화나 사람 통해서 막 이렇게 되면 약간 그런 상황이 좀 있어요. 그런데 비대면이라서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점점 입술이 아파옵니다. 오늘은 푸라닭 고추마요 치킨을 반마리를 먹었습니다. 야식으로 10시 이후에 치킨 반마리를 먹고 혈당 변화를 어느 정도 지켜보고 다음날 아침에 혈당은 어떤지 한번 체크해 볼 거거든요. 아주 유의미한 데이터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뇨 생활과 함께 혈당 체크, 시그널 플래너와 함께 보험 체크. 오늘도 건강과 보험을 함께 챙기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혈당 변화 한번 보시죠. 잘 먹었습니다.